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십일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미증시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요. 한번 왜 하락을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전략까지 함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빅테크를 중심으로 뭐 기술주 뭐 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나오고 있는 에이아이 버블도 영향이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일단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은 셧다운입니다. 지금 미 정부 셧다운이 어, 사상 최대 기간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까지 삼십오 일이 맥시멈이었는데 지금 삼십칠 일째가 넘어가고 있죠. 자, 그래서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많은 지표들이 지금 깜깜이가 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어제는 아이에스엠이나 에이디피 같은 이제 민간 지표, 민간 고용이 나왔을 때, 어, 시장이 나름 환호를 했어요. 근데 오늘 발표된 또 다른 민간 지표에서는 또 부정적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제, 어, 갈피를 못 잡는 거죠. 그래서 이제 셧다운이 장기화되고 있고, 우리가 사실 셧다운에 대해서 너무 방심한 게 있어요. 뭐냐면 과거 사례들을 보면서, 어, 과거 셧다운이 항상 매수 기회였지 라고 하면서 너무 방심했던 적이 있었는데, 셧다운 기간 동안 주가가 하락하지 않았던 적은 없어요. 다 하락은 했어요. 이제 뭐 앞으로 그 뒤로 육 개월, 일 년 뒤에 올라갔다 이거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육 개월, 일 년 뒤에 보면 올라가 있겠죠. 그렇지만 당장, 어, 지금은 너무 좀, 음, 결과를 기대하기에는 좀 이른 시간이지 않나. 그래서 셧다운 때문에 이제 뭐 항공편이 최근에 감축이 된다고 합니다. 그, 어, 관련된 공무원들이 너무 인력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어제 많이 빠졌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어제 미증시 하락한 배경에 대해서 저희는 텔레그램에다가 디테일하게 올려놓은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자, 여기 이제 보면은 시월달 기준으로, 어, 이 챌린저사에서 집계한 감원수가 전달 대비해서, 그러니까 시월달 인력 감축 인원이 십오만 건으로 구월 대비해서는 백팔십삼 퍼센트, 그리고 일 년 전 같은 달 대비해서는 백칠십오 퍼센트가 증가했대요. 그리고 이천삼 년 시월 이후로 가장 높은 수치다. 이천구 년 이후로 정리해고가 가장 많은 해다 라고 해서 지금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인해서 인력 감축이 계속되고 있고, 또 빅테크가 거기에 앞장서고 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또 시장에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지표가 좀 부정적으로 나왔는데, 어, 굴스비 총재는 실업률이 증가하고 있고 노동시간, 노동시장이 냉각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하면서 부, 이 부정적인 얘기를 좀 했고요. 또 해맥 총재는 고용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이 문제다라고 하면서, 아니 그동안 인플레이션은 잡히고 있는데 고용이 문제라면서 라는 분위기에다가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지금 두 개 다 문제라는 거예요. 고용과 인플레이션이. 그래서 이제 연준 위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많이 엇갈리고 있는 것이 참 시장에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이제 미 대법원에서 트럼프의 관세가 이게 어, 합법이냐 불법이냐 이거를 지금 이제 심리를 하고 있는데, 음, 만약에 대법원이 관세 부과에 반대되는 그런 반대하는 관세 부과를 반대하는 판결을 내리면 트럼프 언제든지 나는 추가 관세를 시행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은 생각은 없지만 언제든지 난 할 수 있어 라는 걸 보여주면서 시장이 또 불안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셧다운에 대해서는 계속 장기화되고 있다는 말씀. 미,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이 셧다운에 대해서 낙관적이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왜 그러냐면 민주당 내에서도 중도 성향을 갖고 있는 의원들이 어 이제 공화당 쪽이랑 같이 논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부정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이 희토류 다음으로 무기화할 수 있는 분야가 리튬이온 배터리, 그리고 뭐 구형 반도체, 의약품 원료 이런 것들이 또 있다고 하면서 시장을 뭐 어제는 여러 가지가 끌어내린 상황인데, 사실 여기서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음, 미국 지금 상하원 싸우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죠. 어, 그리고 중국이 지금 여러 가지 분야에서 어, 저 장악력을 갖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죠. 트럼프 말 안 듣는 거 알고 있죠. 고용지표 좋았다 나빴다. 이 셧다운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원인은 셧다운이다. 이렇게 어, 가볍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에이아이 버블에 대한 그 백악관의 Crypto and 에이아이 czar인 데이비 삭스가 발언한 것이 이제 기사화가 돼서 올라왔는데요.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는 내용이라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기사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백악관 인공지능 및 암호화폐 담당 국장인 데이비 삭스는 미국이 급성장하는 기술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로서의 입지를 굳히기 위해 경쟁하는 가운데 에이아이에 대한 연방정부의 구제금융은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구제금융이 갑자기 왜 나오죠? 이러니까 이제 불안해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내용을 그 전체 문구를 살펴보면은, 자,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보면은, 자, 실제로 구제금융 요청한 사람 아무도 없다. 그리고 그 말도 안 되는 일이래요. 그러니까 아직 빅테크 멀쩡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구제금융이라는 단어에 꽂혀가지고 시장이 이제 불안해한 건데, 아직 에이아이 구제금융을 요청한 기업도 없고요. 어, 하지도 않았다. 어, 말도 안 된다. 이렇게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이거는 이렇게 별로 이렇게 어필이 안 됐더라고요. 그리고 음. 여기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연방 구제금이 없을 것이다. 미국에는 최소 다섯 개의 주요 프론티어 모델 회사가 있고 한쪽이 실패하면 다른 쪽이 대체할 것이다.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하나 더 있죠. 현재 에이아이에 대한 두 가지 가장 큰 것은 거대한 거품, 완전히 버블이다 라는 것과 초지능, 완전히 진짜, 그러니까 완전 막 에이아이로 인해서 세상이 변, 막 격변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두 가지 다 이 데이비 삭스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냉정하게 보자 이겁니다. 너무 이렇게 막, 어, 들끓지 말고 완전 버블도 아니고 두 가지 모두 사실일 가능성이 낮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거는 지금 점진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지 완전히 뻥도 아니고 이것 때문에 세상이 격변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그렇게 약간은 이제, 어, 진정시켜주는 그런 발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 뭐 그렇게 문제는 아닌데 시장이 이제 갑자기 구제금융이라고 하니까 놀라가지고 좀 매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개별 기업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요. 어제, 어, 디웨이브 퀀텀 그 개장 전에 실적이 나왔는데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브스 이천 개, 그러니까 포브스 이천에 해당하는 기업들 중에 스무 개 이상이 이제 우리 고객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저는 되게 괜찮았다고 봤어요. 특히 이제 이 양자 컴퓨터라는 영역이 그동안 실적은 없는데 뭐 이렇게 재료만 갖고 올라간다는 평가가 있었잖아요. 그랬는데 이번에 실적으로 저는 증명을 했다고 봅니다. 어제는 아이온큐, 오늘은 디웨이브 퀀텀이 그 부분을 증명을 했습니다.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그죠? 이제 돈을 버는 기업이 됐어요. 물론, 어, 이피에스 아직 마이너스긴 합니다만은 뭐 한 번도 흑자 낸 적이 없는 기업인데 거의 다 왔잖아요. 이거 그죠? 조금만 더 하면 흑자 될 것 같죠? 그래서, 어, 현재 디웨이브 퀀텀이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다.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디웨이브 퀀텀이 좀 주목받는 이유가 미 정부와의 이 관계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어요. 최근에 미 정부가 양자 컴퓨터 회사의 지분을 인수할 수 있다는 그런 발언을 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 기사를 보시면은, 어, 디웨이브 퀀텀이 미 국방부 및 항공우주 고객을 지원하는 미션 주도 회사인 데이비슨 테크놀로지 쪽에다가 디웨이브의 어드밴티지 투 퀀텀 컴퓨터가 이제, 어, 운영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은 미 정부와의 또 관계가 또 부각이 되는 게 아닌가 싶고, 현재 미 정부의 지분 인수 관련해서 어필이 되고 있는 회사는 아이온큐, 디웨이브 퀀텀, 그리고 리게티 컴퓨팅, 이렇게 세 회사가 또 거론이 되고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어, 이건 아직 모른다고 말씀드렸어요. 음. 왜냐면 인텔 같은 기업도 양자 컴퓨터를 하고 있고 양자 컴퓨터 뛰어드는 회사가 많다 보니까 어쨌든 이 세 회사는 시장에 계속 큰 관심을, 어, 받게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디웨이브 퀀텀 주가 한 삼십 달러를 빠르게 회복해주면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면서 요렇게 추세가 이어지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 상방으로 분위기를 탈 것 같고, 만약에 빠진다고 하면 한 이십오에서 이십이 정도를 저는 저점으로 보고 있어요. 어, 이거는 물타도 되는 자리. 음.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여기서 기다리면 좋지 않나. 그렇게 어, 디웨이브 퀀텀에 대해서 지금은 뭐 하락세지만 장기적으로는 좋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온큐는 어제 말씀드렸던 거 그, 그대로입니다. 어, 오늘 뭐 주가는 올라가다 말았는데 증권가의 평가가 되게 좋았어요. 월가에서는 지금 목표가 백 달러 나왔습니다. 그 이전에도 여기 이제, 어, 비라일리에서 목표를 구월 이십이일 날 백 달러를 제시했던 적이 있었고, 이번에 실적 나오고 나서 로젠블랏에서 백 달러를 또 제시해 나왔어요. 그리고 크레이그 헬럼이라는 곳에서는 칠십일 여기를 제시했고요. 디에이 데이비스는 목표 주가 오 달러 제시했는데 이거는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어, 저 밥은 먹고 다니나 궁금해지는 참 이 말도 안 되는 수치를 제시를 하였습니다. 아니 돈 잘 벌고 있는데 왜? 그죠? 이해할 수 없는데 뭐 이런 평가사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미국은 이래서 어떤 뭐 표현의 자유가 있는 나라라고 보여지고, 이러니까 우리가 더 리포트를 어, 또 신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처럼 뭐 다 막 찬양만 하는 리포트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아이온큐 저는 칠십사 달러 어제 목표 제시했었는데 최근 월가에서는 백 달러까지 목표가가 어, 두 건이나 제시가 되었습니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다음 암호화폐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어제 기준으로 이제 중요한 가격이 이탈했어요. 그리고 오늘 회복을 하나 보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회복을 하지 못했고, 어제 이제 제가 추세 전환가로 십만 사천오백 달러를 돌파하는 게 중요합니다라고 선을 쫙 그어드렸는데, 어, 아쉽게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어제 한국장 장중에 돌파를 할 줄 알았는데 쭉 내려왔어요. 그래서 암호화폐 관련해서도 뭐 이더리움 사 퍼센트 하락, 리플 육 퍼센트 하락, 솔라나 하락 다 하락이 나왔고 관련 기업들도 다 급락을 했습니다. 좀 아쉽죠? 근데 이게 뭐 암호화폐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지금 기술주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거에 영향을 받고 있고, 추세 전환가까지 도달하기까지는 암호화폐는 바닥을 좀 만들다가 올라올 것 같고요. 이번에 코인 관련주 중에서 실적이 잘 나온 기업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음 로빈후드인데요. 로빈후드가 이번에 투자 의견을, 아, 실적이 어제 나왔죠. 어제 실적이 잘 나왔어요. 잘 나오고 나서 이 평가사들의 의견은 다 목표가를 상향시켰어요. 여기 보면 실적 발표 나온 뒤에 다 백육십육, 백오십오, 백칠십 다 상향 조정했습니다. 백칠십이도 있고요. 싹 다 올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빠졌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회사는 좋고 다 좋지만 현재 시점에서 많이 오른 주식에 대한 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왜? valuation 때문에. 지난 시간에도 valuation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시간밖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시간이 해결해 주던가 아니면 주가가 그냥 빨리 내려와서 빨리 바닥을 치던가 둘 중에 하나밖에 해결책이 없는데 일단 빠지고 있는 거죠. 장기적인 전망은 저는 저 목표가에 수렴할 거라고 봅니다. 백육십, 백칠십 갈 거라고 보지만 당장은 valuation의 이슈가 있다. 그리고 많이 오른 주식에 대해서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오고 있다. 이거는 이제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이죠. 왜? 셧다운이나 이런 것 때문에 불안하니까 일단 팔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굉장히 발빠르게 대처하는 캐시우드, 우리 단타쟁입니다. 정말 단타 기가 막히게 치는 캐시우드는 바로 로빈후드 매도를 때렸다고 합니다. 실적 나오기 전에 판 것 같아요. 음, 분위기 좋을 때. 그래서 최근에 캐시우드가 매도를 한 종목이 로빈후드, 레딧, 로켓랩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하나같이 다 네, 주가가 좀 깨지고 있죠. 뭐 캐시우드 매도 때문에 빠졌다기보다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캐시우드가 되게 발빠르게 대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 넷플릭스인데요. 넷플릭스 괜찮죠. 의외로 괜찮죠. 하락장에. 왜냐? 남들 잘 갈 때 혼자 빠져 있었으니까 더 이상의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valuation 문제가 없는 기업으로 넷플릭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기업들은 바닥을 지금 잘 만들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제시했던 그 매매 기준으로 평단가가 한 천백오십 정도 형성이 돼 있을 거고요. 뭐 더 낮을 수도 있죠. 전 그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까지 무난하게 음, valuation 이슈가 해소된 기업으로 넷플릭스 보고 있습니다. 자, 어제 약세장에서, 약세장에서 이제 바이오 제약이 되게 셌는데요. 바이오 제약주 중에서도 많이 엇갈리는 모습이 있었어요. 특히 어, 어제 이제 트럼프 알엑스라고 이제 트럼프 정부가 새롭게 만든 의약품 유통 플랫폼이죠. 여기랑 이제 일라이릴리랑 노보노디스크가 결국 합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만 치료제를 더 싸게 구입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멧세라 인수전에서 서로 화이자랑 노보노디스크가 이제 붙으면서 화이자가 가격 올릴 수 있다고, 어, 베팅가를 올릴 수 있다고 하면서 노-, 멧세라가 어제 초급등이 또 나왔습니다. 어, 멧세라 입장에서는 뭐 이기는 편 우리 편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노보노디스크가 이번에 실적도 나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또 저가를 깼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좀 나오더라고요. 현재 노보노디스크가 이 좀 부정적이래요. 인수전에 지금 강한 돈을 베팅을 했지만 부정적이다. 왜냐? 미 정부가 봤을 때 일단 이 멧세라라는 기업이 노보노디스크는 어쨌든 미국 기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국적 기업에 팔리는 거를 원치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미국에 투자를 한 그 금액을 보게 되면 화이자의 경우는 이미 한 십여 년 동안 팔백삼십억을 이미 투자했어요. 미국 그 영토 내에다가. 그리고 앞으로 칠백억 달러의 투자를 다시 약속을 했습니다. 이미 팔백삼십억을 박아놨고 칠백억을 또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리는 이제 뼈를 묻겠다. 그런 이제 화이자의 그런 투자 발표가 있었고요. 노보노디스크는 작년 기준으로 한 삼십구억 절, 구억 달러를 미국에다 투자를 했고 앞으로 백억 달러 정도 더 투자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트럼프가 봤을 때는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서 노보노디스크가 부정적이라는 의견들이 있고 그래서 주가가 계속 빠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합리적인 저는 추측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원하는 게 그거잖아요. 모든 생산시설을 미국으로 같이, 어, 복귀시켜라 이거니까 그래도 화이자가 조금 더 우-, 유리한 그런 포지션으로 시장에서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버스입니다. 어제는 장이 좋았지만 하루 전에 인버스가 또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오늘 급락해서 보니까 인버스가 제자리예요, 가격이. 그죠? 제가 요날 십오일, 어, 십일월 오일 날 영상을 통해서 인버스 단타는 좋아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날 빠지는 거 들어갔으면 오늘 수익이 났을 거예요. 그래서 인버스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올라 급등했다고 야, 인버스 드디어 가는구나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항상 눌림목, 음. 장이 좋다? 그럴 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빠질 때 파는 거죠. 인버스 이제 추격 매수 금지. 그러니까 오늘 빠졌으니까 인버스 급등했다고 와 오늘 인버스 사야겠다 이거 말고 지금 어쨌든 시장이 셧다운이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이 불안이 반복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그때 인버스 사시면 됩니다. 추격 매수 금지라는 말씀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장 막판에 엔비디아 젠슨황이 에이아이 경쟁에서 중국이 승리할 거다라고 얘기해서 제가 바이두 알리바바 올려드렸었는데 오늘 바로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미국의 테크가 빠지면 중국의 테크가 올라가는 게 네, 반사이익인 것 같죠? 자, 이제 지금 장 끝나고 어, 지금 현재 여섯 시 사십팔 분인데 실적 발표 기다리고 있거든요. 사실 제가 영상 준비는 여섯 시에 딱 해가지고 이제 계속 실적 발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 뉴스케일 파워랑, 어, 아이리스 에너지, 아이렌, 아이렌이랑 뉴스케일 파워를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 계속해서 안 나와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혹시 다시 한번 나왔나 업데이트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두 기업 실적을 기다리다가 안 나와서 제가 삼십 분에 그냥 방송을 킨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좀 평소보다 일찍 준비를 했는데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나온 데도 있고 안 나온 데도 있고 이게 집계하는 기관이 많잖아요. 근데 현재까지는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아가지고 저는 일단 인베스팅 기준으로 보거든요. 인베스팅에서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뭐 아침에라도 제가 실적이 나오는 걸 보고 텔레그램에다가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고요. 현재 주가만 놓고 보면은 아이렌의 경우는 지금 장 끝나고 살짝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 이번에 실적이 흑자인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진 것도 있고 나빠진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직 명확하게 나온 건 아니라 저도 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일단 주가는 반등을 한 거 보니까 음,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뉴스케일 파워는 지금 발표는 장 끝나고 오히려 박살이 나고 있어요. 지금 이십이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뉴스케일 파워는 약간, 어, 실적에 대한 전망이 어차피 지금 이번 실적도 좀 부정적일 거라고 전망이 나왔었고 지난 분기도 실적이 나쁘게 나와가지고 음, 일단 빠지는 것 같아요. 근데 현재까지는 둘 다 그 뭐야 인베스팅 기준으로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 이제 어닝 위스퍼스 요 회사 기준으로 나왔는데 인베스팅은 안 나와서 저는 인베스팅으로 보기 때문에 일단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어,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나오면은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미국장이 이렇게 끝났으니 이제 우리나라 장 분명히 영향이 있겠죠. 그쵸? 한국장도 어제 조금 살아났는데 살아나니까 이제 바로 이제 시장에서 이거 봐라, 이제 시장 올라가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거 쉽게 반등은 안 나온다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저희는 약세장에 대비를 좀 해놓고 있는 상태예요. 뭐 국장에 대해서는 제가 뭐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지금 대비하고 있는 게 일단 배당주. 어, 일단 저희는 배당주 추천 들어갔고요. 배당주를 일단 저희 주력 종목으로 들어가 있어요. 수익 안 나면 배당이라도 받아야지. 고배당주 하나 들어가 있고요. 참고로 어제 한국 증시에서는 그 지주사, 금융주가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전자산으로 가는 거죠. 배당 주는 대로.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쪽 배당주로 일단 베팅이 들어갔고, 또 하나는 바이오 제약주. 어제도 미국장 바이오 제약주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하락장에 대비를 좀 하고 있거든요. 저희도 테크주 갖고 있긴 한데 적당히 올라오면 다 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대비가 들어갔고, 여러분들도 혹시 고민하고 계신다면 음, 저희 방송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또 실전 투자반을 저희가 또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를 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금요일이죠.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 아홉 시부터 한 열 시까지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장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전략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장, 한국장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늘 아침 아홉 시 시작하는 저의 장중 공개 방송 찾아오셔서 또 제가 드리는 종목들과 전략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